<laughs> Hello everyone. 행복하세요. 우리가 지금 오만이는 정명훈 정명훈 티비 예술 무대인데 정명훈과 정 정명훈 one 정명훈 and One Korea Orchestra. 오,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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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now here right now. 이마 지금은 one time one time 그리고 half time. 그럼 우리가 relax하고 natural 해주고 더 우리가 편하고 멋진 세상을 살아야 돼. 인간이라면 human humanist. 이거는 하늘, 하나님, 주님, 우리 oh my God 우리를 창조하시고 만드시는 그 모든 것을 만드시는 거 다 주시는데 눈 뜨면 막 생기잖아. 눈을 뜨고 뭘 막 볼 거를 봐야 돼요. 그리고 안 볼 거는 보시면 패스할 거 패스하고 공부할 거 여기다 눈으로 보고 듣는 것이 다 만나면 다 공부거든. 그래서 볼 때 내가 뭘 보시면 나는 뭐 오늘 죽어도 내가 죽으면 지구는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은 돌아가는데 우리는 주인공이요. 우리가 죽으면, 내가 죽어버리면 없어지는 거야. 아무것도 없어. 내가 주인공 마인드로, 진작 마인드로 그렇게 살라 그거지. 그런 것도 기분 나빠하고 그냥 하여튼 무조건 댓글 이래도 지랄 저래도 지랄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래도 흥 저래도 흥 호호 하하 하하 호호 웃으면서 웃으면서 살아갑시다. 그리고 막 땡가땡가 먹고 놀자파는 거 좋다 이거요. 그렇지만 우리가 나라 민족을 지킴이 돌보미로 이제는 나이를 잡쌌어. 그만큼 잘 먹고 잘 살고 덕분에. 그러면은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이제 하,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는 음 정말 피아노 치는 거 손이 너무 귀여워. 난 정말 피아노를 잘 치고 싶었고 기타도 잘 치고 싶었고 <laughs> 공부도 잘하고 싶었고 <laughs> 욕심은 내가 욕심이 이만큼인데 아무것도 보시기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내 맘대로. 내가 아무리 해볼래도 어려워. 중학교 딱 가니까 수학이 어려워. 내가 고비를 못 넘기고 정말 도덕 공부는 도덕은 백 점 맞아버리더라. 공부 좀 하니까. 중학교 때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가 뭐 어쩌고저쩌고 이래도 <laughs> 수학이 뭐기 외우는 거 이런 거 싫어하는 거 내가 억지로 뭘 이렇게 뭘 이런 걸 싫어하는 거야. 그냥 자연스럽게 내 앞에 온 현실 여기 순응하고 가는 거예요. 경청하고 순종하고 순복하고 순응 이렇게 자연스럽게 natural 그냥 자연으로 초자연인으로 이렇게 좀 문명시대에 뭐라 그래 적응을 못한다 그래. <laughs> 어, 우리는 그저 음, 정말 그러다 보니 최초 에덴 동산 여기 뭐 있어서 건물이 빌딩 뭐 이런 뭐 이런 거 없었지. 돈 이런 거 없었지. 물물 교환 뭐 어, 품앗이 <laughs> 서로 이렇게 해주고 뭐 하여튼 그런 그런 시대 정도까지는 내가 적응이 돼요. 이 돈, 돈 때문에 골치가 아픈 거야. 돈, 아, 돈이 안 되더라고. 돈이 자꾸 새 나가는 거야. 내가 안 쓰는데 정말 내 돈을 내가 내가 써야 되는 돈을 내가 안 쓰고 나는 쓰는 거에 별 관심 없어서 진짜로 내가 나를 위해 돈 그닥 그렇게 뭐 쓸 일이 없어요. 매일 보면 철철이 이제 옷 이제 먹는 것도 뭐 이런 거 다 뭐 있지. 일을 하면 이제 먹을 거 숙식은 제공되잖아. 숙식. 숙식이 제공돼. 그리고 뭐 나머지 돈 문제가 해결돼 버리는데 내가 뭐 그다지 돈 쓸 일은 이제 뭐 여자 여자니까 이렇게 아이 쇼핑을 이렇게 한 바퀴씩 하면 음, 백화점에도 뭐 이래 있거든. 저기 이제 서울 대치동으로 왔으니까 저기 뭐 대학로나 뭐 뭐 좀 액세서리 액세서리 옷도 동대문 시장표 이런 데 정말 내가 봐도 난 눈이 좀 있는 것 같아. 눈이 보는 눈때라 그러나 센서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내가 봐도 동대문에 내가 한 바퀴 돌고 옷을 하나 사는데도 내가 정말 어떤 세계 전 세계 어디 명품 브랜드 이런 거 어마무시 비싸잖아. 백화점 가면은 한 바퀴씩 한번 해봐. 그러면은 막 루이비통 뭐 똥 해가면서 뭐 이렇게 어, 응? 뭐야 그 뭐 샤넬 뭐 디오르 뭐 뭐지 뭐 다 보면은 가격은 어마무시 뭐 그러니까 이게 돈이라는 것이 어느 순간에 내가 다 그냥 뭐 그것이 돼버렸는데 내가 경리 출신 아니야. 근데 돈이라는 거는 그러더니 쓰는 게 돈.